와, 진짜 이쁘다.
아, 대박, 오빠, 이거.
자, 빨리 타, 빨리 타.
어, 걔 진짜 귀엽게 생겼어. 음, 대박, 대박, 대박.
네.
대박, 대박.
이 돌멍게가 진짜 맛있는 거래.
기다려봐. 계산을 또 하나
아, 산낙지 봐.
어떤 아는 언니는 개불을 진짜 잘 먹는 언니 있어.
그거 먹으면 큰일 날 텐데. 그것 때문에 겁날 것 같고.
먹지 마.
어. 그래야. 그래야 공부에서 많이
어디야?
정확히 봤어. 다섯 번 봤어, 그날. 하나, 둘, 셋. 아, 나도 이렇게만 찍어줘야겠다. 켜봐, 오빠.
궁딩, 궁딩. 어? 왜?
여기 아니야, 내가 이건데, 이거.
아이스크림. 와, 진짜 이쁘다. 응? 이쁘지 않아? 저기서 회 먹고 그랬잖아.
맞아, 회 먹었어, 여기서. 형이 기억 안 나? 뭐야.
잠수함 같아. 이러... 이렇게 잠수함 같지 않아? 아, 이제 됐다. 이때까지 다 뽀얗게 찍혔어. 지글지글지글.
그 차이.
이거 꺼내주겠어.
우리짱, 추워?
버려야 돼, 그러면 이거? 버리라고?
약간 좀 더 찢어졌다 속에.
까꿍.
아직
안녕.
주씨 여기 있다.
해주게 생겼어, 거기. 아니, 여수 다리 바싹 여수 자체가 그렇더라.
우디야 뛰어! 뛰어! <laughs> 여기는 마치 한국판 만리장성 같습니다. 끝이 없어요. 이 킬로미터 동안. 우디만 신났네. <laughs> 잘 올라가네. 기다려! 여기 기다려. 이 집인가 보네. 그러네. 아내가 원래 저기 돼 있게 돼 있는데. 이. <laughs> 이.
집하고 여기만 왔다 갔다 해. 나 아직 사 년을 넘게 일했는데 바닷가 발 한 번 못.
이거 늘어난다.
이거는 자기 먹어, 식으면. 익었어.
가생이로 깨나?
음, 색깔은 다 쳐도 돼.
삐야.
어디로 가야 하오?
쳐다봐, 여길로.
하고 있으면 기도하고
네?
가, 가, 가자.
엔지.
올라온 거 너무 웃기지? 어디 봐. 어, 흔들려. 흔들리는데? 나만 흔들려? 안 흔들려? 어.
이호영이 첫 스타트를 끊었네.
새끼네.
야, 너무 가깝다, 호영아.
어머, 어, 불쌍해, 저.
그거 어디다 놨어?
그 조기도 조기잖아.
그물?
바보 같은 놈 걸려도 이호영한테 걸리네.
빨리 빨리.
지금 영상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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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머, 이게 뭐야, 숭어네.
숭어야, 숭어.
엄청 커.
어머.
어머, 어머.
웬일이야.
미쳤나봐. 뭐야.
호영 오늘 날인데.
어, 나 처음 봤어, 이렇게 큰 거.
왜 이렇게 이뻐, 근데 쟤.
꺼내서 보내주자.
어, 잘 살았어.
살았지, 그럼.
자, 지금.
안녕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<gasps> 엄청 빨리 가.